들안길 맛길입니다. 들안길 맛길. 충무로, 양고추, 적동, 해수 전부. 들안길 맛길입니다. 미성보고 유명한 보고집. 지나가는 길인데 늘 필마트 들안길 KT 수성점 그 옆에 보면은 마트가 하나 있습니다. 필마트 가끔 이용하는데 예전 오래전부터 이용을 하다 보니까 점원이 잘 낯익은 점원인데 오늘은 빵하고 가끔 이제 빵하고 이제 뭐 우유나 아니면은 빵하고 두유, 아 두유 아니고 요구르트 사는데 오늘은 계산을 하는데 맨날 빵만 먹는 거 아니죠? <laughs> 그래, 밥도 먹는다. 간식으로 먹는다. 그치? 스타벅스 대구 들안길. 스타벅스가 들안길 쪽에 수성못 가는 데도 있고 여도 있고. 아, 샤브샤브. 샤브샤브. 마블도 한우 등심. 새로 생겼나? 마블. 이거는 자전거 길이. 자전거 길. 동신 참치. 참치. 양고파. 어쨌든 들안길에 맛집 많지.
<clears throat> 용궁 참전복, 참전복, 상업. 건너편에는 이제 뭐 트럼프 월드하고 SK, 건너편에 아파트 짓고, 승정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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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이경추 한우, 뭐 드랑길, 이경추 한우, 드랑길, 맛집 기름에 <clears throat> 승정원. 8번가 갈비집. 8번가 갈비집 저녁에 손님들 많아요. 들안길 쪽에는 돼지 갈비, 갈비집, 해물탕, 곰탕집이 많아요. 어탕은 잘 안 보이는데 9월에 오픈한다. 원조 어탕, 유통되는 대강맛. 송악, 여기도 유명하죠. 생고기 육회, 생고기. 생고기. 여기 들안길 쪽에 설렁탕, 곰탕집은 동이호.
동리하고 건너편에 가곡자 3대 공탑이 유명합니다. 저는 아침 일찍 또 이제 문 열어 놓습니다. 해물태 금수강산. 가격이 좀 비싼 경우입니다. 맛이 있는데. 아, 미남장. 교랑길 맛집. 입니다.